초간편 종신은요, 사실상 고지가 없다고 저는 보여지는 게 오 년 안에 암 환자가 아니면은 다 고지할 게 없죠. 왜냐하면 아무것도 안 물어보니까, 수술, 입원, 계속치료, 투약 다 안 물어보니까. 자, 오 년 안에는 암 하나만 아니면 되니까. 자, 육십사 세. 자, 이분이 만약에 뇌경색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고지사항이 없죠. 입원 수술도 없죠. 삼 개월이 지났어. 그럼 아무것도 고지할 게 없죠. 이분이 만약에 급성 심근경색인데 삼 개월만 지났어요. 그 아무것도 고지할 게 없죠. 그런데 일억이 들어갑니다. 진짜 이거는 상품이 오래 팔릴 수가 없는 거예요. 자, 칠 년 납인데 환급률이 백 퍼센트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십 년 시점에는 백십 퍼센트 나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칠 년 납인데 십 년 시점에 백십 퍼센트 나옵니다.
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매일 새로운 보험 정보와 보상 사례를 꼼꼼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궁금증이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됩니다. 보험명의 정닥터였습니다.